<laughs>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아, 저도 너무 시원해요, 무대하면서. 제 로망 중 하나가 비 맞으면서 무대하는 거였거든요. <laughs> 처음이에요. 비 맞으면서 무대하니까 재밌어요. <laughs> 그리고 하나도 안 미끄러워요. <laughs> 어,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 아쿠아마린이라는 곡인데요. 요, 이 날씨에, 어? 이 날씨? <laughs> 사실 이, 이 달에 어울리는 곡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. 어, 벌써 곡 소개를 하면은 곡을 불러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어요. <laughs> 여러분 정말 알록달록 우비를 입고, 이, 이, 입고 계신 모습들이 굉장히 귀여우세요. 귀여우세요. <laughs> 귀여우세요. 진짜 귀여우세요.
이채연 귀엽다!
<laughs> 아니 나는 진짜 머드 축제라고 해서 저한테 진흙을 던지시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나는 진짜 온몸에 머드를 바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어, 되게 깨끗해. <laughs> 무대도 되게 깨끗하고 다 깨끗한 거예요. 어, 생각보다 머드 축제 많이 깨끗하구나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바로 아쿠아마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그냥 이렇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보겠습니다.